한비가 눈사람에게 해머로 살해당했습니다.
<laughs> 어?
어?
어, 어.
바로 가자. 우리 안 가본, 어, 안 가본 데 한번 가보자.
아래로 가볼까?
오, 공사 현장. 한번 가봅시다. 오씨.
아, 위에, 위에, 위에서 뭐냐?
이거 뭐냐?
방금 겁나 멋있게 떨어졌는데, 좀비가?
스파이더맨 같다.
뭐 어쩌라고 여기서 씨.
뭐 그 있잖아. 아! 아파.
너무 빡센데, 점프맵이?
<laughs> 그니까. 야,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
그니까.
아.
아니 왜 때려!
오, 죄송! 아니, 때린 게 아니야! 그냥 손을 휘둘렀는데 네가 있었어.
아, 열받게 하네 씨.
아니야.
<laughs>
손을 휘둘렀는데 네가 있었다니까, 그 위치에.
내가 알려줬는데 감히 날 쳐?
어! 됐다! 열었어, 여기.
뭐란 거야, 우리?
열었어. 칼을 치웠어.
저희 퍽 하고 떨어져요?
어, 오케이. 안전하게 내려가 볼까?
뚜루루루뚜 뚜루루루루뚜 뚜루루루.
뚜뚜. 어?
어!
아! 좀비 있는디?
제니, 제니 잘한다! 제니 잘한다!
<laughs> 태연이 잘한다! 오케이.
너무한 거 아니야 얘네.
아, 아니, 아니, 아니.
아유. <laughs> 맞아.
체력이 없어서, 체력이 없었어.
일단 바로 가자.
근데 우리 진짜 파밍을 해야 돼.
음.
나도 없고, 쟤도 없네.
음. 빠릿빠릿하게 갑시다. 우리 저번에 주유소 갔었지?
응.
이번에 여기 주택 가볼까? 주택가 똑같을 것 같은데?
네. 근데 뭐 어차피
한번 가보자.
그것 자체는 비슷할 듯. 어, 아니야.
음.
뭔가 조건이 달라.
그니까 약간 다른데?
어, 다른디? 알아줘.
오케이, 그거 부탁.
야, 너네 때리는 소리 되게 웃기다?
<laughs>
나는, 난 그래도 해머로 때리고 있어.
<laughs> 우와, 아파! 어, 타이어다!
어, 쿠키. 어, 타이어다.
타이어 얻었어? 나 타이어 한 개 얻었어?
어, 뭐야, 뭐야! 카드키 같은 거 들고 있다.
어?
오!
야, 그거 있으면 우리 딴 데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Keycard, keycard.
Keycard, 오!
설마, 헐.
타이어가 어드네요.
나 타이어 한 개 있거든?
어디서 발견했냐?
그냥 그 정말 타이어 크기로 바닥에 떨어져 있어.
뭐지? 나만 왜 못 발견하는 거 같지?
음, 나도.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아, 찾았다. 나 두 개?
미쳤나?
아니, 그냥 여기 차가 겁나 많은데 그냥 차 타이어 하나 뽑아서 쓰면 안 돼?
안녕.
레알. 남의 거 쓴다고 존나 뭐.
그니까, 그니까.
준비됐는데.
<laughs>
그니까, 그니까. 그래, 다 울었니? 이제 할 일을 하자. 오, 얻었다, 하나!
나이스!
하나만 찾으면 돼.
뭐야, 어떻게 했어?
마지막 한 개.
아니, 주유소 왔을 땐 잘만 가더니 왜 갑자기 이거가 빵꾸가 나. 이게 말이 됩니까?
타이어 빵?
집안을 싹싹이 뒤진다.
싹싹.
싹싹이.
<laughs> 타이어 내놔!
대상자 개반피네, 이거.
오!
찾아!
됐다!
와!
됐어. 가자, 가자.
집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가자, 가자, 가자.
됐어.
엄마, 나 똥꼬에서 바퀴가 나.
야, 나 똥꼬에서 바퀴가 나와.
<laughs> 빨리 굴러.
<laughs>